오늘은 서면에 있는 전포동의 카페거리에 있는 파티룸을 청소하러 왔습니다. 자, 아주 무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일하러 왔죠. 오, 생각하면 됩니다. 제가 일을 너무 많이 해서 밑에 여기 지금 대상포진 뭐 이런 입술 포진이 났거든요. 자, 셀카봉을 하나 가져와야 되겠다. <laughs> 안녕하십니까? 네. 지금 청소를 하려고. 네. 자, 일단 여기 집기류들 다 치워달라 하셔가지고 집기류를 싹 다 마대에 넣어가지고 계단으로 운반해서 이동할 예정이고요. 이런 계단 작업도 하는데 요즘에 제가 무릎이 아파서 웬만하면 엘리베이터 있는데 연락을 많이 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. 어찌됐든 이런 것들 잘 마대 넣어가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파티룸이었던 것 같고요. 여기를 한번 잘 청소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폐기물은 싹쓰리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부산, 김해, 양산까지는 갈 수 있거든요. 부산, 김해, 양산, 요즘엔 창원도 가긴 하는데 가끔씩, 네, 연락 주시면 잘 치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양은 많지 않아요. 자, 힘내보자. 화이팅! 여기가 계단 3층이거든요. 계단 3층이어서 작업이 힘드네요. 보시다시피 깔끔하게 잘 마무리가 된 모습입니다. 맡겨주시면 믿음과 신용으로 잘 처리해 드리겠습니다. 제가 원래 다른 유튜버를 하는 게 있긴 있었는데 여기 또 채널은 제가 이렇게 일하는 것만 좀 찍어 보려고 하거든요. 쉽지 않군요. 다음에 삼각대를 좀 가져와야겠습니다. 삼각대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깔끔하게 잘 마무리된 모습입니다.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